모든 관계의 출발점. 사람 사이의 갈등은 거창한 사건에서 시작되지 않는다. 대개는 사소한 말투, 무심한 행동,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지 않은 태도에서 비롯된다. 우리는 종종 그 정도쯤이야라며 넘기지만 그 작은 순간들이 쌓여 관계의 금을 만든다. 공자는 인간관계의 혼란을 줄일 단 하나의 기준으로 기소불욕 물시어인을 제시했다. 내가 싫은 것은 남에게도 하지 말라는 이 말은 모든 관계의 출발점이다. 이 가르침이 특별한 이유는 복잡하지 않기 때문이다. 상대의 성격을 분석하거나 상황을 계산할 필요가 없다. 기준은 오직 나 자신이다. 내가 듣기 싫은 말, 당하기 싫은 행동, 무시당한다고 느끼는 태도를 떠올려보면 답은 분명해진다. 이 기준을 마음에 두는 순간 말과 행동은 자연스럽게 조심스러워진다. 관계의 첫 단추는 이렇게 끼워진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이 단순한 원칙을 쉽게 어긴다. 감정이 앞서거나 가까운 사이라는 이유로 선을 넘는다. 특히 익숙한 관계일수록 배려는 줄고 요구는 늘어난다. 공자가 말한 황금률은 바로 이 지점에서 필요하다. 상대를 바꾸려 하기 전에 먼저 자신의 태도를 점검하라는 뜻이다. 갈등의 원인을 밖에서 찾을수록 관계는 더 멀어진다. 모든 관계는 나의 태도에서 시작된다. 내가 싫은 것을 멈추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갈등은 크게 줄어든다. 기소불욕 물시어인은 착한 말이 아니라 관계를 지키는 현실적인 기준이다. 인생 후반으로 갈수록 이 단순한 원칙의 힘은 더욱 분명해진다. 내가 싫은 것을 아는 사람. 사람들은 흔히 상대의 잘못에는 민감하지만 자신의 불편함에는 둔감하다. 그러나 공자는 인간관계의 출발을 자기 인식에서 찾았다. 내가 무엇을 싫어하는지 아는 사람만이 타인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다. 기소불욕 물시어인은 상대를 기준으로 삼기 전에 나 자신을 정확히 아는 일부터 요구한다. 무시당하는 느낌, 비교당할 때의 불쾌함, 강요받을 때의 답답함은 누구에게나 익숙하다. 그럼에도 우리는 같은 행동을 무의식적으로 반복한다. 충고라는 이름으로 상처를 주고 친하다는 이유로 선을 넘는다. 내가 싫은 감정을 명확히 인식하지 못하면 같은 고통을 타인에게 쉽게 되돌려준다. 자기 이해가 부족할수록 관계는 거칠어진다. 공자가 강조한 자기 성찰은 자신을 탓하라는 뜻이 아니다. 오히려 나의 기준을 분명히 하라는 요구다. 무엇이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지 알게 되면 타인의 반응에도 관대해진다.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에도 한 번 더 멈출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이는 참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지키는 선택이다.
이 힘은 경험이 쌓일수록 커진다. 내가 싫은 것을 아는 사람은 인간관계에서 덜 흔들린다. 상대의 말과 행동에 즉각 반응하기보다 기준에 따라 대응한다. 기소불욕 물시어인은 결국 자신을 지키는 가르침이다. 나이 들수록 이 자기 인식은 관계의 깊이를 결정한다. 모든 배려는 나를 아는 데서 시작된다. 말에서 가장 먼저 드러난다. 인간관계의 갈등은 대부분 말에서 시작된다. 의도하지 않았다고 말하지만 상처는 이미 남아있다. 말은 생각보다 빠르고 그 흔적은 오래간다. 공자는 기소불욕 물시어인의 실천이 가장 먼저 말에서 드러난다고 보았다. 내가 듣기 싫은 말은 남도 듣기 싫다는 단순한 사실을 잊는 순간 관계의 균열은 시작된다. 충고라는 이름으로 던진 말, 농담이라며 넘긴 표현, 무심코 꺼낸 비교는 상대의 마음에 오래 남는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관대하고 타인에게는 솔직하다는 핑계를 댄다. 그러나 말에는 책임이 따른다. 내가 싫어하는 방식으로 말하지 않겠다는 기준이 없으면 관계는 점점 거칠어진다. 말은 생각을 드러내는 동시에 태도를 증명한다. 말을 줄이는 것이 해결책은 아니다. 중요한 것은 말하기 전에 거치는 한 번의 질문이다. 나라면 이 말을 듣고 어떨까? 이 질문은 감정을 억누르라는 뜻이 아니라 기준을 세우라는 요구다. 공자가 말한 황금률은 말의 자유를 제한하는 규칙이 아니라 관계를 지키는 안전장치다. 이 기준이 있을 때 말은 부드러워진다. 말에서 기소불욕 물시어인을 지키는 사람은 불필요한 갈등을 만들지 않는다. 모든 말을 조심할 필요는 없지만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는 기준은 필요하다. 나이 들수록 말의 무게는 더 커진다. 말 한마디가 관계를 살릴 수도 끊을 수도 있기 때문이다. 결국 좋은 관계는 좋은 말에서 시작된다. 행동이 신뢰를 만든다. 말이 관계의 문을 연다면 행동은 그 관계를 유지한다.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 신뢰는 생기지 않는다. 공자는 기소불욕 물시어인을 행동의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고 보았다. 내가 당하기 싫은 행동을 하지 않는 것. 그것이 인간관계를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다. 기다리게 만드는 태도, 약속을 가볍게 여기는 습관. 상대의 시간을 무시하는 행동은 작은 불편처럼 보이지만 신뢰를 깎아먹는다. 우리는 종종 의도가 없었다고 말한다. 그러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의도가 아니라 반복이다. 내가 싫어하는 행동을 무의식적으로 반복할수록 상대의 마음은 멀어진다. 행동은 말보다 솔직하다. 행동의 기준이 분명한 사람은 안정감을 준다.
예측 가능하다는 것은 신뢰의 다른 이름이다. 공자가 말한 군자의 태도는 여기서 드러난다. 상대가 무엇을 기대할 수 있는지 알게 해주는 행동, 그 일관성이 관계를 지킨다. 반대로 기준 없는 행동은 상대를 늘 긴장하게 만든다. 결국 사람은 편안한 관계로 모인다. 기소불용 물시어인은 행동에서 완성된다. 내가 싫은 행동을 멈추는 것만으로도 관계는 훨씬 부드러워진다. 나이 들수록 말보다 행동이 더 크게 평가된다. 설명하지 않아도 믿게 만드는 힘, 그것이 행동으로 쌓은 신뢰다. 인간관계의 오래가는 비결은 화려함이 아니라 기준 있는 행동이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 중요하다. 사람은 가까운 관계일수록 쉽게 선을 넘는다. 가족, 오랜 친구, 오래 함께한 동료에게는 말과 행동이 점점 거칠어진다. 이 정도는 이해해주겠지라는 생각이 반복되면서 배려는 줄어들고 요구는 늘어난다. 공자는 바로 이런 관계에서 기소불용 물시어인의 실천이 더욱 중요하다고 보았다. 가까움은 면제가 아니라 책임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가장 상처받는 순간을 떠올려보면 낯선 사람보다는 가까운 사람에게서 받은 말과 행동인 경우가 많다. 무심한 한마디, 존중 없는 태도, 당연하다는 듯한 요구는 관계의 신뢰를 조금씩 갉아먹는다. 내가 그런 대우를 받기 싫다면 가장 먼저 멈춰야 할 대상은 바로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하는 나의 태도다. 친함은 배려를 줄이는 이유가 될 수 없다. 많은 갈등이 말하지 않아도 알 거라 생각했다는 착각에서 시작된다. 그러나 마음은 표현하지 않으면 닿지 않는다. 공자가 말한 황금률은 상대의 마음을 추측하지 말고 기준을 지키라는 요구다. 내가 싫은 방식으로 대하지 않겠다는 최소한의 원칙만 지켜도 관계의 온도는 달라진다. 가까운 관계일수록 이 원칙은 관계를 지키는 울타리가 된다. 오래가는 관계는 특별한 노력이 아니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지키는 데서 만들어진다. 기소불용 물시어인은 가까운 사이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기준이다. 나이 들수록 관계의 수는 줄어들지만 깊이는 더 중요해진다. 그 깊이를 지키는 힘은 결국 가까운 사람에게도 예를 잃지 않는 태도에서 나온다. 갈등은 여기서 줄어든다. 대부분의 갈등은 악의에서 시작되지 않는다. 서로를 이해하지 못해서라기보다 기준 없이 말하고 행동하기 때문에 생긴다. 공자는 인간관계의 갈등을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 기소불용 물시어인을 제시했다. 상대를 설득하거나 바꾸려 들기보다 내가 싫은 행동을 멈추는 것이 갈등을 줄이는 지름길이라는 뜻이다. 갈등 상황에서는 감정이 먼저 앞선다. 억울함, 분노, 서운함이 말을 앞지르고 행동을 거칠게 만든다.
이때 우리는 흔히 참는 것과 지는 것을 동일시한다. 그러나 공자의 가르침은 다르다. 기소불욕 물시어인은 참으라는 말이 아니라 기준을 세우라는 말이다. 감정이 올라와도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구분하는 힘이다. 내가 싫은 것을 멈추는 순간 갈등의 절반은 이미 사라진다. 상대를 몰아붙이는 말, 책임을 전가하는 태도, 감정을 쏟아내는 행동을 멈추면 상황은 더 커지지 않는다. 이 한 발 물러섬은 약함이 아니라 지혜다. 공자는 이런 태도가 결국 관계를 지키고 나 자신도 지켜준다고 보았다. 갈등을 키우지 않는 사람이 결국 관계를 주도한다. 기소불욕 물시어인은 인간관계를 편하게 만드는 기준이다. 모든 갈등을 없앨 수는 없지만 불필요한 상처는 줄일 수 있다. 나이 들수록 감정보다 관계의 지속이 중요해진다. 그때 가장 확실한 기준은 여전히 같다. 내가 싫은 것은 남에게도 하지 않는 것. 그 단순한 원칙이 갈등을 줄이고 삶을 가볍게 만든다. 나이 들수록 더 빛나는 기준. 젊을 때는 관계에서 손해를 보지 않는 것이 중요해 보인다. 말 한마디로 분위기를 이기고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솔직함이라 여긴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관계의 무게는 달라진다. 한 번 틀어진 관계는 회복이 쉽지 않고 남은 시간은 점점 소중해진다. 공자는 이 시기에야말로 기소불욕 물시어인의 가치가 더욱 분명해진다고 보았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예민해진다. 몸도 마음도 이전 같지 않기 때문이다. 이때 무심한 말과 행동은 젊을 때보다 더 깊은 상처가 된다. 내가 싫은 말을 듣지 않으려면 먼저 그런 말을 하지 말아야 한다. 이 단순한 기준을 지키는 사람은 관계에서 불필요한 소모를 줄인다. 관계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정리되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노년에 외로움을 느끼는 이유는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다. 관계를 지키는 기준이 없었기 때문이다. 공자가 말한 황금률은 관계를 많이 맺으라는 조언이 아니라 남길 관계를 지키라는 가르침이다. 내가 싫은 방식으로 대하지 않았던 사람은 시간이 지나도 곁에 남는다. 기준은 관계의 수를 줄이지만 깊이는 키운다. 나이 들수록 인간관계의 기준은 더욱 단순해져야 한다. 나를 힘들게 하는 말과 행동을 남에게 하지 않는 것. 그것만으로도 관계는 훨씬 편안해진다. 기소불욕 물시어인은 노년의 삶을 지켜주는 최소한의 지혜다. 결국 잘 늙는다는 것은 관계에서 불필요한 상처를 주고받지 않는 것이다. 인간관계에서 자유로워지는. 많은 사람들이 인간관계 때문에 지친다. 잘해주어도 오해받고 참아도 당연하게 여겨진다. 그래서 관계를 끊거나 마음을 닫는 선택을 한다. 그러나 공자는 관계에서 도망치기보다 기준을 세우라고 말한다. 기소불욕 물시어인은 관계를 얽매는 규칙이 아니라 관계에서 자유로워지는 기준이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 하면 결국 자신을 잃는다. 그러나 내가 싫은 행동만 하지 않겠다고 정하면 마음이 가벼워진다. 과도한 친절도 불필요한 희생도 줄어든다. 공자의 가르침은 착해지라는 말이 아니다. 스스로에게도 적용되는 기준을 세우라는 뜻이다. 이 기준이 있을 때 관계는 부담이 아니라 선택이 된다. 기준이 없는 관계는 늘 흔들린다. 상대의 반응에 따라 기분이 오르내리고 말 한마디에 상처받는다. 그러나 기소불용 물시어인을 기준으로 삼으면 반응이 달라진다. 상대를 통제하려 하지 않고 나의 태도에 집중하게 된다. 이때 관계는 더 이상 싸움의 대상이 아니라 함께 가는 길이 된다. 자유는 상대를 바꾸는 데서 오지 않는다. 인간관계에서의 진짜 자유는 거리두기가 아니라 기준에서 나온다. 내가 싫은 것을 하지 않겠다는 다짐은 나를 보호하고 관계를 가볍게 만든다. 공자의 이 가르침은 나이 들수록 더욱 현실적이다. 관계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를 지키는 힘. 그것이 기소불용 물시어인이 주는 가장 큰 자유다. 군자의 인간관계. 사람을 대하는 태도는 그 사람의 인생을 그대로 보여준다. 말투와 표정, 약속을 지키는 방식, 불편한 상황에서의 대응까지 모두 관계 속에서 드러난다. 공자는 인간관계에서도 군자와 소인의 차이가 분명하다고 보았다. 군자는 사람을 어렵게 만들지 않지만 결코 가볍게도 대하지 않는다. 그 중심에 기소불용 물시어인의 기준이 있다. 군자는 상대를 대할 때 최소한의 존중을 지킨다. 상대가 듣기 싫어할 말, 당하기 싫어할 행동을 스스로 먼저 걸러낸다. 그래서 군자의 인간관계는 조용하지만 안정적이다. 반면 소인은 자신의 감정과 이익을 우선한다. 말이 앞서고 행동이 거칠어지며 관계는 점점 불안해진다. 이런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분명해진다. 특히 오랜 시간이 흐른 뒤 관계의 결과가 갈린다. 군자의 곁에는 말없이 함께해주는 사람이 남고 소인의 곁에는 명목뿐인 관계만 남는다. 이는 인기의 문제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다. 공자가 말한 군자의 인간관계는 계산이 아니라 기준에서 나온다. 내가 싫은 것을 하지 않겠다는 태도는 상대에게 안정감을 준다. 군자의 인간관계는 화려하지 않다. 그러나 오래간다. 기소불용 물시어인은 상대를 위한 배려이자 스스로의 품격을 지키는 기준이다. 나이 들수록 관계의 수보다 질이 중요해진다. 결국 사람을 남기는 관계는 언제나 같은 원칙 위에 서 있다. 평생 써먹는 인간관계의 황금률.
세상은 변해도 인간관계의 어려움은 변하지 않는다. 기술이 발달하고 환경이 달라져도 상처받고 갈등하는 이유는 늘 비슷하다. 그래서 공자의 기소불용 물시어이는 수천 년이 지나도 여전히 유효하다. 복잡한 세상에서 인간관계를 지켜주는 가장 단순하고 확실한 기준이기 때문이다. 이 가르침의 힘은 적용 범위에 있다. 가족, 친구, 이웃, 직장 어디에서든 그대로 쓸 수 있다. 특별한 상황 판단이나 말솜씨가 필요하지 않다. 내가 싫은 말과 행동을 기준으로 삼기만 하면 된다. 이 기준을 꾸준히 지키는 사람은 관계에서 큰 실수를 하지 않는다. 삶은 조금 느려질지 몰라도 흔들림은 줄어든다. 많은 이들이 인간관계를 어렵게 만드는 이유는 기준이 없기 때문이다. 상황마다 태도를 바꾸고 감정에 따라 말을 쏟아낸다. 그러나 기소불용 물시어이는 선택의 순간마다 방향을 잡아준다. 상대를 바꾸려는 노력을 멈추고 나의 태도에 집중하게 만든다. 이때 관계는 부담이 아니라 삶의 일부가 된다. 평생 써먹을 인간관계의 황금률은 의외로 단순하다. 내가 싫은 것은 남에게도 하지 않는 것. 이 한 문장을 지키는 사람은 나이 들수록 편안해진다. 관계에 덜 상처받고 덜 후회한다. 공자의 이 가르침은 결국 잘 살고 잘 늙기 위한 최소한의 지혜다.